네, 반갑습니다. 아, 이번 시간에는 안성시 공도읍 양기리, 예, 요즘 뜨는동네, 예, 양기리, 예, 한천변에 가깝게 위치한 농지, 아, 천이백 평이고요. 네, 이억대, 예, 토지로 이억대로, 예, 매입이 가능한, 아, 토지를, 아, 추천해 드리겠는데요. 예, 주변 시세 대비해서, 예, 아주 최저가로, 예, 평당 이십사만 원 정도에 나온 토지가 되겠습니다. 예, 눈여겨보실 만한 위치의 가격인 만큼 참고하시고 영상 시청하시면 되겠습니다. 진행하겠습니다. 네, 양기리 본건이 위치한 양기리의 영역인데요. 예, 보시면은 요지라는 것이 뭐 위성사진으로도 확인이 되는데, 이렇게 지금 삼팔도로가 안성에서 평택 쪽으로, 공도 쪽으로 지나가고 있고요. 어, 이 주변에는 뭐 많은 변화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우선 도로가, 이 삼팔 도로가 예, 어, 사 차선에서 육 차선으로 지금 변 확장 공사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어, 그 다음에 이제 여기 그 롯데마트 주변으로 해서 많은 개발 행위가 진행이 되고 있는데요. 예, 여기 지금 서해그랑블 아파트가 이제, 예, 입주를 완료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서해그랑블 아파트하고 송정 아파트, 어, 사이에 또 아파트 하나가 지금, 예, 예, 분양 임박, 착공 임박에 있습니다. 예, 롯데마트는 기존부터 있었는데요. 주변으로 뭐 스타벅스도 생기고요. 이 도로변 자체로 이제, 어, 도로변 상가들이, 에, 굉장히 활기를 띠고, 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쪽 같은 경우는 이제 추후 개발 지역으로, 예, 많이 거론이 되고 있는 지역이고요. 음, 본건이 위치한 지역은 여기 지금, 어, 양기리 동측으로 보면 한천이라는 그 아주 수려한 그 강이 흐르고 있는데요. 요 한천, 예, 요 주변에 요, 여기쯤에 위치한, 예, 물건이, 예, 되겠습니다. 네, 지도로 보시면 더 깔끔하게 나타나는데요. 예, 이렇게 지금, 예, 분홍색 영역이 되겠고요. 음, 아직도 이제 많은 개발 여지를 이런 부분이나 이런 부분들, 예, 남겨놓고 있는 그런, 예, 도심의, 예, 중심부에 있는 그런, 어, 위치가 되겠습니다. 예, 본토지의 이제 위치인데요. 예, 뭐 찾기는 굉장히 쉽습니다. 서동대로, 예, 삼팔 국도에서, 예, 이렇게 안성에서, 음, 공도 방향으로 오다가, 예, 한천교를 건너자마자 쭉, 에, 내려오셔서, 예, 여기에서, 예, 세 번째 정도에 위치한, 예, 한천에서, 예, 토지가 되겠습니다.
예, 지도로 본 모습이고요. 그 양기리 같은 경우는 토지가 전부 다 웬만한 토지들은 다, 예, 반듯하게 정리가 되어 있는데, 음, 거의 한 사십 퍼센트 정도는 복토 내지, 예, 농지, 농지 이제 벼농사, 벼농사 말고, 예, 다른 용도로 이미, 예, 전용이 돼 가지고 사용이 되고 있다는 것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본토지의 모습인데요. 예, 제가 지금 토지에서, 예, 이쪽 방향으로, 예, 북측이 되겠습니다. 북측, 북측 방향이 되겠고요. 여기가 지금, 예, 어, 인광 그대가 아파트가 되겠고요. 이렇게 이제 서동대로가, 예, 지나가고 있습니다. 이쪽으로. 예. 그리고 이쪽이 동측이고요. 이쪽이 서측이 되겠습니다. 본 토지의 모습은, 예, 비닐하우스 옆에부터, 예, 옆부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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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본 토지에서 이제 바라본 서측과 동측, 남측에서 바라본 모습이 되겠고요. 네, 본토지 동측으로 나가는 길목입니다. 동측으로 나가는 길목인데요. 예, 저기 뭐 보시면은 비닐하우스들이 많이 만들어져 있고요. 이쪽으로 쭉 동측으로 나가시게 되면은, 네, 공도읍 뭐 시내 쪽으로 가는 길과 연결이 되겠습니다. 예, 다음은 서측으로 가는 길이고요. 예, 서측, 예, 서측으로 가는 길이고요. 예, 여기 보시면은, 네, 아파트가 또 보이고 있고요. 예, 이렇게 보시면 다음은 토지 이용계획 확인은, 네, 보시겠는데요. 공도읍 양길이고요. 예, 예, 개별 공시지가 제곱미터당은 이제 한 삼만 구천 원 꼴 되고요. 예, 여기다가 이제 삼 점 삼을 곱하시면은, 네, 예, 개별, 어, 평당가가 나오겠죠. 예, 농림지역으로 되어 있고요. 예, 기타 법령에 의한 제한사항은, 음, 특별한 내용은 없습니다. 농업진흥구역으로, 예, 일단은 잡혀 있는 상황이고요. 본토지 같은 경우는, 네, 이렇게 지금 여기가 되겠는데요. 예, 여기, 예, 이렇게 되겠는데요. 예, 어, 위쪽으로는 이제 도로로 연결됐고요. 밑에 쪽은, 아, 농로죠, 농로. 밑에 쪽은 구거와 농로로 연결이 되어 있는 그러한, 에, 토지의, 에, 형태가 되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예, 안성시 공도읍 양기리, 예, 이억대로, 예, 매입이 가능한, 아, 농림지역 담내 토지 천이백 평 영상 진행해 드렸고요. 예, 요즘 뜨는 동네 양기리, 뭐 만정리, 뭐 대덕면 쪽, 그 다음에 신령리, 뭐 많이 뜨는 동네인데요. 그 중에 하나이고요. 한천변에 위치한 농지고, 예, 주변 시세 대비해서, 예, 최저가로, 예, 매매 의뢰가 나와 있는 상태입니다. 어, 본건에 대해서 영상, 어, 시청 중에 뭐 문의사항이나 또 영상에서 말씀드리지 않은 궁금한 사항들은, 예, 여기 위에 나가는 번호나 아래에 저희 사무실 번호로 연락을 주시면은 영상에서 진행드리지 않았던, 말씀드리지 않았던 내용들, 예, 상세하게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좋은 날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